안녕하세요. 연예팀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MBN 속풀이쇼 동치미에 출연한 손태진이 상금을 아직 받지 못했다고 밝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불타는 트롯맨 우승자가 발표됐을 때 심정을 밝혔습니다. 손태진은 머리가 하얗게 되더라. 이게 뭐지? 라면서 앞으로 더 책임감 갖고 노래해야겠구나. K트로트를 어떻게 세계화시킬지 고민하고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최은경이 6억 이야기해야지라고 말하자 손태진은 저보다 항상 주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 먼저 함께 해준 동료들 TOP7과 여행을 가고 싶다. 시간만 가능하면 어디든 가고 싶은데 아직 돈이 입금되지 않아 구상 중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김용임은 심사위원은 안 되냐? 내가 가서 밥해줄게라고 말해 주위를 웃음짓게 했습니다. 박수홍은 무보수로 진행 볼 사람들이 준비돼 있다면서 상금을 아직 받았냐 못 받았냐고 물어봤습니다. 이에 손태진은 실감이 안 난다. 아직 통장에 찍히지 않았다며 아직 상금을 받지 못했음을 밝혔는데요. 이를 듣자 최홍림은 세금 빼고 5억 6천 들어올 거다고 말했습니다. 여기에 함익병 역시 거기에 3억 세금이 나올 거다. 내가 쓸 수 있는 건 3억이 안 된다. 내년 5월에 종합소득세 3억 낼 돈 없으면 답이 없다고 말해 손태진을 좌절하게 만들었습니다. 상금을 받지 못한 손태진이 언제 탑세븐과 여행을 갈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